안녕하세요. 저는 의학교육 유튜브를 운영하는 유튜버이고 가톨릭 의대 산부인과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제 유튜브 구독자 수를 보니 팔십오 명이기 때문에 유튜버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부끄럽기는 합니다. 어, 우선 저는 수원에 있는 성 빈센트 병원에서 근무하고 전공 분야는 산부인과, 그 중에서도 산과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요새 핫한 필수 의료 현장에서 현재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정부에서는 십 년 뒤 필수 의료를 세우기 위해서 정책을 지금 현재 내놓고, 내놓고 있고요. 그 정책을 두고 요즘 의료계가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의료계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밤 당장 필요하고 시행 가능한 의료 시스템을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너무 작은 존재라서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에게 말할 창구가 없는 이유로 제 개인 유튜버에서 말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유튜브의 구독자가 팔십오 명 뿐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사람, 많은 사람들이 보고 공감하게 될지 몰라서 네이버 유튜브, 유, 네이버 이제 뉴스판에 의료 대란이라고 치고 앞쪽에서부터 이제 링크되는 기사를 쓰신 기자분들 중에서 연락처가 있는 분들에게 이 유튜브를 링크해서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제가 찾은 메일들은 다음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꼭 관심을 가지셔서 기사화 해주시기를 정말 부탁드립니다.
원래 삼십칠 주 이상에서 분만돼야지만 만삭 분만이 되는데요. 이렇게 삼십칠 주 이상이 아니라 그 미만에서 분만하면 조산이라고 부르는데, 특히 삼십오 주 미만의 조산아는 특-, 출산한 다음에 특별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흔히 니큐라고 부르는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실하게 되고 인큐베이터나 인공호흡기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 조산율은 점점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 현재 모든 분만의 한 구 퍼센트 정도가 삼십칠 주를 채우지 못하고 조산으로 출산한다고 합니다. 니큐를 운영하는 것은 모든 산과병원이 하고 있지는 않고 주로 대학병원 정도의 큰 병원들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정 부분의 아이들은 오늘 구 퍼센트 정도 조산아로 태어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니큐 자리가 시시각각 변해서 당장 분만이 필요한 그 시기에 니큐가 여유가 있기도 하고 여유가 또 없기도 합니다. 만일 니큐 자리가 없는데 갑자기 산모가 응급실에 오게 되면 정말 큰일입니다. 아, 니큐가 자리, 니큐 자리가 있는 병원으로 산모를 이송해야 하는데 어느 병원이 자리가 여유가 있는지 알 수 있는 시스템이 현재는 없습니다.
만일 조산이 임박한 산모가 와서 니큐 자리 때문에 전원을 하게 되면 주변 니큐를 운영하는 병원의 분만실을 먼저 전화를 합니다. 병원 자체적으로 산부인과 산라인을 운영하는 병원이 있기도 하지만 그게 많지 않기 때문에 먼저 분만실을 먼저 전화를 해서 당직 의사 선생님 전화번호를 다시 받아서 다시 그 번호를 전화를 해서 전원 가능한지 문의를 하게 됩니다. 어, 주변 병원에 자리가 없다면 좀 더 수원 근처에 없으면 좀 더 넓혀가지고 분당 쪽, 안산 쪽까지 넓혀가지고 전화를 하고, 하고 만약에 안 되면 서울 쪽까지 전화를 해서 이제 개, 이렇게 개개인 의사가 니큐 자리를 일일이 찾아서 전화를 합니다.
사실 전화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십 분이 정말 급한데 산모에게 처치도 해야 하고 약도 달아야 되고 처방도 해야 되고 이제 설명도 해야 되는데 또 전원까지 알아보고 막 하면은 진짜 시간이 부족하고 정말 촉박합니다. 전화를 해서 운이 좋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병원으로 이제 전화를 할 수 있다면 조, 정말 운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전화만 한 시간만 정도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저는 서울 쪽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천안까지 전화해가지고 이제 전원을 보낸 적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정말 속이 정말 까맣게 타들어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의료 사태에 필수 의료에서 일하는 의사분들이 정책에 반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정부가 의료, 그 필수 의료를 살리고자 하는 정책들을 냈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일 필수 의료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정책을 이제 환영하지가 않습니다. 어, 정부가 시행하고자 하는 정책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여기 보여준 것을 일예를 보게 되면 일일구 이제 이송센터에서 이제 일일구에서 이제 환자를 이송을 하려고 하면 어, 만약에 그 치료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병원은 어, 그 이송을 거부할 수가 없고, 만약에 환자가 이제 도착을 하게 되면 모든 책임은 책임 전문의가 진다. 치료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병원으로 이송을 한다고 한다면 책임 소재는 어, 그 병원에 모두 있다. 이런 내용의 것입니다.
아마 정부가 이걸 시행하려고 하는 이유는 일일구 뺑뺑이가를 없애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지원 시스템을 만들지 않고 무조건 아무 응급실이나 치료가 되든 안 되든 우선 이송해서 어, 그 응급실을 이송해라. 그리고 책임은 그 병원 전문의와 병원을 져라. 이런 내용인데요. 어, 이 정책은 사실 정부는 빠지고 일일구 대원 개인하고 응급실 근무자 개인 그리고 그 병원에만 있습니다. 사실 일일구 뺑뺑이가 없어져야 하는 이유는 환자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도록 하기 위한 게 목적이지, 단순히 표면적인 일일구 뺑뺑이가 없앤다고 해서 적절한 환자가 치료를 받게 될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습니다. 어, 특수한 치료가 필요한 경우 이십사 시간 적절한 병원에 환자가 이송되도록 어레인지하는 통제스탑이 반드시 구축되는 것이 먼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현재 정부는 보건의료 재난 경보 단계를 최상위 심각 단계로 상향하고 그다음에 중앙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티 강국인 우리나라에서 실시간 수용 가능력을 일일구 구입대원 개인이 혹은 당직의 개인이 일일이 각 병원에 전화하는 것은 시스템 부재이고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현재 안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진짜인지 아니면 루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면 이십사 시간 근무해야 하는 공무원이 있기 때문에 추진을 안 하는 것이라는 루머가 있을 정도입니다.
다시 산부인과로 돌아와서 NICU 여유병상하고 수용 가능한 주수를 공유하는 시스템만 사실 구축된다면 여유병상을 무조건 모르고 무작정 여러 병원에 무작위로 전화해서 연락하는 비효율적인 시간 낭비를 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에 정부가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사실 피부로 정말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많은 부분을 명령으로 밀어붙인다는 정부라면, 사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하는 정부라면, 그리고 NICU 병상 시스템을 오늘 밤 당장 만들어서 사용하게 해줄 수 있는 능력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오늘도 구 퍼센트의 신생아는 조산아로 태어나고 NICU care가 정말 필요합니다. 만일 이런 시스템조차 구축하지 않고 전화받는 의사가 모두 책임져라 라는 식의 정책이 진짜로 실행된다면 근무할 때 스트레스는 저는 세 배 이상 더 증가할 거라고 봅니다. 정부는 이제 시행하는 정책으로 십 년 후에 필수 의료를 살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 년 후는 고사하고 사실 이런 정책이라면 한 달 혹은 육 개월 안에 현재 필수 의료 환경은 정말 악화될 것이는 정말 어, 당연합니다. 이건 정말 확실하다고 저는 봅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 영상이 미미하지만 필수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이 영상 때문에 제가 근무하는 성빈센트 병원의 보복성 세부 조사나 심평원 삭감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즘 전공의 근무 조사할 때 압박하기 위해서 이제 경찰분하고 보건복지부 직원분하고 심평원분하고 이렇게 한 팀으로 병원을 방문한다고 들었습니다. 전 제가 근무하는 성빈센트 병원을 사랑하는데 저로 인해서 병원이 피해가 되는 것은 정말 싫습니다. 어떤 병원은 돈을 벌지 못한다고 해서 산부인과 최대 이제 축소 운영하거나 필요 장비도 안 사주거나 병원의 인권 의견을 발언할 때도 정말 낮, 발언권도 낮고 불이익을 준다고 하는데 제가 근무하는 병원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녀님들은 저한테 생명지킴이 조윤성 교수님 이렇게 닉네임으로 불러주시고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자긍심을 갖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저로 인해서 병원에 피해가 되는 것은 정말 싫고요. 그 다음에 제발 기자, 기자님들 기사화해 주시기 바랍니다.